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또바기다육 이쁜 아이들 이어서 볼게요. 주소 보고 갈게요. 또바기 다육은 이렇게 보시면 부산 기장군 철마면 철마로 1068입니다. 오늘 이렇게 돈 되는 염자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미니 염자예요. 예쁘죠? 수형이 참 예쁜 미니 염자가 왔습니다. 안쪽에 우측에는 이제 물을 요만큼 들였어요. 이것도 햇빛을 더 보면 빨갛게 물 들지 않아요. 수형이 참 예쁘네요. 이번에 목대도 튼실하고 이렇게 수형이 예쁜 아이가 왔습니다. 키가 커요. 미니 염자 이 아이는 가격이 10,000원이에요. 이쪽에 보시면 <laughs> 이런 거는 사실 그죠? <laughs> 10,000원이면 아유, 또 순따기 하면서 뽀글뽀글 올라오잖아요. 미니 염자 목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목대가 쭉쭉 뻗어나요. 순따기 하면 또 풍성해지거든요. 아이는 10,000원이고, 그리고 이 아이는 호빗입니다. 아유, 기가 돌돌 말려있는 호빗. 이것도 한 몸이에요. 이렇게 분재형처럼 분해 심어도 예쁘더라고요. 호빗 동글동글 말려있는 기. 아이는 12,000원이에요. 12,000원. 호빗은 12,000원입니다. 예쁘죠? 물도 제법 예쁘게 들였어요. 수형이 참 예쁩니다. 호빗 와인은 12,000원이에요. 그리고 아이시 그린이 와 예뻐졌어요. 아이시 그린 한번 보실래요? 가격은 20,000원인데 이렇게 물들어 있는 모습 보세요. 아이시 그린 예쁘죠? 이 아이가 20,000원입니다. 지금 딱 두 아이 남았습니다. 아이시 그린 이 아이는 20,000원이고 오스만투스입니다. 오스만투스가 앞전에 엄청 인기 많아가지고 새로 들어왔어요. 이렇게 적심자리는 있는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이제 풀이를 많이 만들고 하는 아이들은 거의 적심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오스만투스예요. 20,000원. 여기 안쪽에 적심자리는 있습니다. 목대가 아주 짱짱해지기 때문에 살짝 묻어 심어서 키우면 돼요. 이렇게 다 적심자리가 있긴 한데요. 예쁘죠? 이게 그렇게 인기가 많았다네요. 오스만투스예요. 요거는 볼까요? 다 적심자리가 있긴 하네요. 오스만투스 가격은 20,000원입니다. 20,000원인데 요런 아이 심을 때는 상토를 조금 더 높여가지고 심어서 키워보세요. 그러면 얼굴을 얼큰이로 만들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줘요. 레드온 비치가 요렇게 예뻐졌어요. 자주빛 정도 물감을 싹 들이고 있네. 레드온 비치 오스만투스에 꼽혀가지고 레드온 비치예요. 요거는 40,000원입니다. 레드온 비치 예쁘죠? 하얀 벽분이 예쁜 아이. 이게 꿀벅지 두 갈래로 싹 나눠졌네요. 요것도 안쪽에 지금 열일을 하면서 분지 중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분지하고 있죠.
이렇게 분재하고 있어요. 레드온 비치입니다. 가격은 4만원이고 여우꼬리 철화입니다. 여우꼬리 철화 14,000원. 요거 이웃님 영상이 멋지게 키우니까 여기 진짜 이게 여우꼬리처럼 요게 쭉 내려가더라고요. 그죠? 쭉 내려가지고 하얀 여우꼬리처럼 그렇게 보이던데 요거 철화예요. 여우꼬리 철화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여기 기핑장에 하시는 분들이 요거 하고 싶다네. 여우꼬리 철화 요거 14,000원입니다. 그리고 저 스투스입니다. 저 스투스 만원. 요 아이는 제가 뭐 잘 못 봤어요. 근데 좀 특이해요. 이렇게 저 스투스 이 아이도 제가 볼 때는 꽃이 예쁜 아이인 것 같아요. 저 스투스 아이가 가격이 10,000원이에요. 10,000원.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 거의 다 꽃이 참 예쁘더라고요. 저 스투스 10,000원이고 용발톱입니다. 용발톱 이렇게 탑처럼 막 올려져 있는 아이. 요거는 4,000원이에요. 용발톱. 이런 아이들은 뭐 선인장 이런 아이들은 겨울에 햇볕도 안 봐도 되고, 그죠? 하나쯤 딱 포인트로 분을 깔끔한 데 심으면 되겠네요. 용발톱 4,000원이고 야곱새니 금이 왔는데 물이 하나도 안 들은 <laughs> 야곱새니 금이 왔어요. <laughs> 데리고 가서 물 들여야 됩니다. 보라색으로 물들면 예쁜 애인데 지금은 초록초록하죠. 아이가 가격이 4,000원입니다. 밥이 아주 많이 있는 꽉 차 있는 야곱새니 금 요거 4,000원이에요. 제가 처음에 저희 집 보라색 야곱새니 금 보다가 이거 깜짝 놀랐잖아요. 아이가 4,000원. 품어가시면 요물을 예쁘게 드려야 되고, 요거 4,000원이고, 그리고 라즈베리입니다. 라즈베리가 지금 최고로 예쁜 계절이잖아요. 라즈베리 보라보라 물드는 라즈베리 요게 10,000원이에요. 10,000원. 요거 완전 짱짱합니다. 라즈베리 10,000원. 이쪽에 얼굴이 이렇게 예뻐진 아이입니다. 지금 최고로 예뻐요. 아이들이 물을 딱 들이면서 연보라색으로 물 들이잖아요. 라즈베리 아이는 10,000원이고, 아유 내가 미친다니까요. 골드잼처럼. <laughs> 골드잼처럼. 아유 어쩌기고 요만하다. 안 볼까요? 골드잼 철화랍니다. 아유 내가 진짜 5cm 되는 골드잼 철화 12,000원인데 엄마야 그래도 요건 제법 생얼도 하나 있어요. 예쁘죠? 아유 예쁩니다 요거. 근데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골드잼 철화 12,000원이에요. 크기는 크지 않습니다. 골드잼 철화 12,000원. 그리고 요거는 브레이브예요. 브레이브가 이렇게 은은한 빛으로 물을 들였어요. 브레이브 2두짜리 5,000원입니다. 이것도 짱짱해. 요거는 자구 하나 더 달려있네요. 3두 브레이브 저희는 5,000원입니다. 그리고 멜로디입니다. 멜로디 6,000원. 지금 앞쪽에 있는 여인은 물을 조금 더 드렸어요. 이게 진짜 완전히 빨간 점을 찍듯이 그렇게 물을 들입니다. 멜로디 6,000원이에요. 아이는 멜로디입니다. 6,000원.
그리고 요게 레드랜스라고 하네요. 레드랜스 조금이 풀분에 있는 아이입니다. 레드랜스라는 아이인데 요게 지금 8,000원이에요. 레드랜스. 요런 아이들은 분을 딱 옮겨주면 금방 크게 잘 자라거든요. 레드랜스입니다. 그리고 카카오 팁스, 카카오 팁스 8,000원이에요. 카카오 팁스 이렇게 입장이 여러 개 있는 아이 카카오 팁스입니다. 이 아이는 8,000원. 카카오 팁스 이 아이는 8,000원입니다. 이렇게. 아, 요것도 납작하게 탁 붙어있는 볼록한 수형이 아니고 탁 위에서 눌려놓은 듯한 수형이에요. 카카오 팁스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8,000원이고, 레드벨벳 젤리. 요거 예쁘네요. 레드벨벳 젤리라고 하네요. 예쁘죠? 이름값 하네요. 요거. 레드벨벳 젤리라는 아이인데 12,000원이에요. 레드벨벳 젤리. 예쁩니다. 요거. 레드벨벳 젤리. 아니 진짜 보라색이 너무 예쁜 아이네. 여기 작은 아이 2두짜리가 제가 한 번씩 이렇게 제가 은은한 색감을 보이고 예쁘면 목소리가 <laughs> 작아져요. 레드벨벳 젤리 이 아이가 요거는 2두. 요거는 다 외두인데 크기는 크지 않아요. 예뻐요. 그런데 요게 지금 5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레드벨벳 젤리라는 아이인데 한쪽에 요렇게 요거 예쁩니다. 진짜 예쁘네. 12,000원이에요. 레드벨벳 젤리. 그리고 제가 저기 또 왕대품 한번 보러 갈게요. 요 아이 살사베르테입니다. 와, 살사베르테 저는 이렇게 큰 건 처음 봤어요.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넘네. 이게 크기가 아주 큽니다. 살사베르테 25cm 넘는 아이. 이거는 진짜 빨간 완전 흑장미 색깔로 물이 들어요. 빨강이 아니고 빨강. 살사베르테 가격은 5만원이네요. 살사베르테 군생 5만원인데 지금 아직 물은 조금 덜 들었죠. 어떻게 드냐면 이렇게 뒤쪽으로 물 들은 모습, 요게 전체적으로 물을 다 들이는 아이예요. 저는 조금이 2두짜리 아이가 있는데 정말 예쁘거든요. 그거인데 이거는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는 처음 봤네요. 살사베르테 가격은 5만원입니다. 크기 아주 큰 아이. 제가 보여드렸죠. 하나, 둘, 셋. 지금 보이는 얼굴이 4개, 5개. 그 안에 보면 아마 자구도 있을 거예요. 하엽 정리하면 자구도 많이 올라오지 싶네요. 여기 살사베르테입니다. 가격은 5만원이고 이거는 레몬베리예요. 레몬베리 철화. 아이고 예뻐라. 레몬베리. 근데 예쁜 거는 몸값이 있어요. 그죠? 레몬베리 철화입니다. 가격이 7만원이에요. 아이고 예쁘죠? 너무 예쁘네. 레몬베리 철화. 여기 철화가 싹 풀리는 데도 있고 여기는 철화 조금 옅게 있고 생을 큰 아이가 있고 가격이 7만원입니다. 레몬베리 철화 7만원. 예뻐요.
22cm. 예쁜 아이들은 이렇게 몸값이 좀 있습니다. 근데 뭐 크기에 비하면 그죠? 레몬베리 철화 이 아이는 7만원이고, 와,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뒤에도 물을 곱게 곱게 예쁘게 들였어요. 철화 있는 쪽에 레몬베리 철화 7만원. 그리고 이 아이는 엘라 철화입니다. 엘라 철화. 엘라 철화는 제가 잘 못 봤어요. 엘라 철화 7만원인데, 와, 요거 한번 보실래요? <laughs> 얼굴이 요렇게 와, 막 어마어마하죠? 잔잔한 얼굴들이 엄청나네요. 엘라 철화라고 합니다. 와, 이거 엄청난 제품. 지금 24cm 정도 되는 엘라 철화, 가격이 7만원이에요. 엘라 철화 7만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잔잔한 얼굴들이 어마어마하게 모여있는 아이입니다. 엘라 철화라고 합니다. 요거는 가격은 7만원이에요. 달달하게 묵어가고 있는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이 아이는 5,000원이에요. 다 얼큰이도 있고 조금 작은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거의 이두로 되어 있거든요. 아보카도 크림 뽑아보려고 하니까 잘 안 나오네요. 아보카도 크림 이 아이는 5,000원이에요. 핑크색 물드는 아이죠. 예뻐요, 물들면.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이 아이는 5,000원이에요. 이렇게 얼굴이 같이 딱 되어 있는 아이도 있고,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고 이런 수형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아보카도 크림 가격은 5,000원. 백봉입니다. 외두짜리 작은 백봉. 얼굴이 작아도 요거는 짱짱하게 지금 굳혀져 있는 상태예요. 백봉 4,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4,000원. 다 외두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라일락도 거의 다 나갔구나. 요거는 에이핑크. 에이핑크 이 아이는 30,000원이에요. 얼굴이 몇 개고 다섯, 여섯 개, 6두 정도 되네요. 에이핑크 요것도 이제 지켜보면 될 것 같은 아이예요. 요거 보라색으로 물이 들은데 조금 물이 더 들어야 됩니다. 에이핑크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30,000원이고 브론즈 금이에요. 브론즈 금. 이게 7,000원. 브론즈 금. 요거는 한 조금이 콩분에 심든지 아니면 몇 포트 해가지고 심으면 예쁘겠다. 그죠? 프리티, 발음이 <laughs> 죄송합니다. 프리티 금이네요. 요거 7,000원입니다. 아우, 색깔은 참 예뻐요. 저 콩분에 한 개 심어볼까 하는 마음이 지금 순간 쑥 들었어요. 그 아이는 7,000원입니다.
여기는 라밀라떼 철화입니다. 라밀라떼 철화가 가격이 2만원이에요. 와, 철화 잘 엮였네요. 이 아이가 2만원인데 여기 생얼이 중간중간에 쏙쏙쏙 박혀 있어요. 여기 철화가 싹 엮여 있는 모습. 라밀라떼 철화 요것도 이렇게 예쁜 핑크색으로 물이 듭니다. 가격은 2만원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샤니라고 하네요. 샤니 14,000원. 크기가 크진 않습니다. 샤니 와인은. 근데 안쪽에 이렇게 물이 올라오네요. 샤니. 바깥쪽에는 자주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샤니입니다. 14,000원이에요. 아이고, 첼로 한번 보실래요? 제가 첼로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오, 첼로가 16,000원인데 이 물들미 옆에서 왔는데 얼마나 예쁜지 손톱하고 큰 크기는 아니지만 이렇게 예쁩니다. 첼로입니다. 이 아이는 16,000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자꾸 들여다봅니다. 사실 자꾸 들여다보면 저희 집에 와가지고 있거든요. 이 아이는 첼로예요. 첼로 가격은 16,000원입니다. <laughs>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이 아이는 해밀턴이라고 하네요. 해밀턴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게 30,000원인데 이렇게 옆쪽에서 보면 뽀송뽀송 송글송글 솜털 같은 게 막 있어요. 그리고 연보라로 물이 들었네. 안쪽은 연두색, 밖에는 연보라. 해밀턴 얘는 30,000원입니다. 크기 괜찮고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사두, 거의 사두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예쁘죠? 이거 여러 가지 색감이 납니다. 은은하게 핑크색 같기도 하고 보라색 같기도 하고 연두색이랑 이렇게 막 여기 주황색 같은 느낌하고 섞여가지고 해밀턴 가격은 30,000원이에요. 샤를 로즈 군생이 왔습니다. 요거 짱짱하게 좀 굳혀져 있는 아이가 왔는데 20,000원인데 물은 조금 덜 들었죠. 샤를로즈 여기 물들면 아주 예쁘거든요. 제가 요거 하나에 품었으면 했는데 여기 왔네요. 샤를로즈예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예쁘죠? 샤를로즈. 샤를로즈 가격 20,000원이고, 그리고 와인은 이름이 무서워요. 자칼이에요. <laughs> 자칼. 6,000원입니다. 자칼. 이렇게 보시면 이름이 자칼이에요. 6,000원. 요거 풀분에 꽉 차있는 작은 풀분입니다. 자칼 가격은 6,000원이에요. 6,000원. 그리고 요거는 콜로라타 브랜디라는 아이인데, 오, 그냥 느낌은 오팔리나 느낌이 살짝 납니다. 물들미나 그런 거는 오팔리나 느낌이 살짝 나는데 입장이 조금 길어요. 예쁘죠, 요거. 콜로라타 브랜디. 그러니까 섞여 있는 아이네요. 여러 아이 느낌이 콜로라타하고 막 여러 가지 섞여 있나 봐요. 예쁩니다, 요거. 느낌은 꼭 오팔리나 느낌 나요. 물듦도 그렇고. 가격이 8,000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이고 귀여워라. 시에라예요. <laughs> 모종포트의 시에라. 시에라 자구 엄청 잘 달거든요. 근데 <laughs> 모종포트 시에라 한번 보실래요? 자구 볼까요? 미안하지만 조금 뽑아 볼게요. 안쪽에 자구 엄청나거든요. 이런 아이가 보는 재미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도 자구, 여기 자구 달고 있죠. 올라오네요. 요거 시에라가 3,000원이에요. 요거 큰 분에 딱 심으면은 아주 자구도 잘 키우고 자구도 잘 다는 아이 시에라입니다. 보라색으로 물이 들죠. 3,000원. 그리고 자가로즈 철화 어짜 끼고 너무 귀엽네. 자가로즈 철화예요. 여기 생얼도 딱 있고 철화도 있고 쪼꼬미 모종 포트입니다. 요거 5,000원이에요. 5,000원. 그리고 요거는 크러시언 아이언 철화. 요거 인기가 너무 많았습니다. 5,000원이에요. 요것도 생얼하고 철화가 같이 있거든요. 제가 분갈이 하는 빨간 분에 심었잖아요. 고아입니다. 새로 입고가 됐습니다. 크러시언 아이언 철화 요것도 5,000원. 자가로즈 철화 요것도 5,000원인데 자가로즈도 물들면 참 예쁘거든요. 요것도 하나 빨간 분에 한번 심어봐야 되겠네요. 애들은 다 5,000원입니다. 그리고 케라리언이에요. 케라리언. 이 아이는 생각보다 몸값이 있네요. 케라리언 2만원? 케라리언 요거는 큰 크기는 아닌데 가격이 2만원이에요. 2만원. 얘가 몸값이 있는 아이네요. 이렇게 분홍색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이 아이는 케라리언이라고 하는데 가격은 2만원이에요. 카시오 적금입니다. 카시오 적금 가격은 2만원이에요. 손톱 쪽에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있는 카시오 적금, 이 안에 2만원이고, 아이는 카시오 적금이 아니고 카시오스 같아요. 요거는 카시오스 적금 같고, 요게 카시오 적금입니다. 카시오 적금 2두짜리 요렇게 짱짱하게 굳혀져 있는 아이, 요거는 16,000원이에요. 요거는 카시오 적금, 이건 카시오스 같습니다. 일단 제가 그런 것 같아요. 요거 2만원이고, 그리고 불새입니다. 불새가 빨갛게 물이 아직 덜 들었어요. 요거도 빨갛게 물을 들여야 됩니다. 불새 요거 11,000원. 불새 11,000원입니다. 조금씩 들어가고 있네요. 창은 물 들기 시작하면 빨리 들거든요. 안쪽에는 이제 나오는 모습이 아직 초록초록하긴 합니다. 불새가 11,000원이에요. 그리고 블랙 이글입니다. 블랙 이글은 제법 굳혀져 가지고 물이 들었죠. 요거는 30,000원이에요. 블랙 이글 얘는 30,000원. 이렇게. 그리고 RES입니다. RES 이 아이는 15,000원이에요. RES 이렇게 입장이 통통하죠. RES 얘는 15,000원이에요. 달맞이도 물을 조금 더 들이면 아주 멋진 아이예요. 달맞이 8,000원입니다. 얼굴이 이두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달맞이 얘는 8,000원. 얘도 8,000원. 예쁘죠? 요거 조금 더 물들이면 아주 아주 예쁜 달맞이입니다. 이렇게.
파랑새도 이제 거의 다 나가고 5만원짜리는 하나 남았습니다. 5만원짜리 하나 남았고 4만원짜리는 지금 두 아이가 남았어요. 지금 벌써 물이 핑크색으로 물을 싹 들였죠. 파랑색 군생. 요거는 얼굴이 커요. 얼큰이들 붙이면 더 예쁘잖아요. 요거 4만원. 5만원짜리는 하나 남았는데 잠시만요. 여기 파랑색 군생 다 나가고 5만원짜리 한 개 딱 남았는데 사실 이제 좀 큰 게 먼저 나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 45,000원에 하나에 주신다네. 요거 딱 하나 남았습니다. 제가 품고 있는 아이고 크기예요. 지금 묵어서 조금씩 작아져서 그렇지 사이즈 좋습니다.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지금 7두로 되어 있는 아이예요. 요거는 하나 남은 아이 45,000원에 드릴게요. 이렇게 오늘도 또박이 아이들 소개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또박이는 하나 이렇게 딱 예쁜 아이 있잖아요. 불새가 예뻐요. 11,000원인데 3만원 안 채우셔도 됩니다. 전국으로 다 하나에도 보내드리니까 부담 없이 이렇게 찜하시면 됩니다. 문자, 전화 주문 가능하니까 편하신 대로 주문 주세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